OECD 주요국 근로시간 대한민국 1915 이렇게 뜨네요. OECD 평균이 1716. 일본조차도 OECD 평균의 밑으로 가네. 1607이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한국에서 화제인 주 69시간제, 일본은 과연 어떨까라는 내용인데, 기존에 있던 주 최대 52시간제에서 69시간제까지 흔히 말하는 이제 근로시간을 연장할 수 있게 한다라는 이 정책이 하나 이제 뉴스에 뜨자마자 찬반 여론이 상당히 아마 거세죠.
예.
대한민국에서도.
호.
찬성하는 쪽도 있지만은 아마 대부분 뭐 저희 방송 시청하시는 분들도 노동자, 사장님이 아니라 기업에서 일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그렇게까지 달갑지 않은 뉴스로 받아들이는 분이 꽤 많이 있으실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주 69시간제에 대해 가지고 과연 옆나라 일본은 어떤 식으로 사람들이 일을 하고 있을까라는 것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박가네 영상에서도 일본 사람들이 잔업하고 싶어하는 이유라는 영상을 저희가 이제 찍은 적도 있는데, 예, 그게 나올 정도로 일본에서 잔업, 그 다음에 이제 소정 근로시간 이외의 노동, 시간의 노동이란 거는 어찌 보면 좀 사회적으로 당연한 겁니다.
예, 두둔.
근데 그게 당연하게 받아들여지는 이유도 있어요.
음.
이게 한일 간의 좀 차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한국에서 이렇게 화제가 된 내용과 일본에서 이런 내용을 좀 비교를 해가지고, 아, 옆 나라는 저렇게 가네. 그럼 우리나라는 어떻게 갈까? 이런 식으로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걸 준비를 했거든요. 먼저 이걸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합시다. KBS 주 52시간제 대대적 개편, 주 최대 69시간 근무 가능. 이래가지고 3월 초에 뉴스가 엄청 많이 떴죠. 이게 관련해가지고 주 최대 69시간 근무 가능해진다.
음.
경제계 일제히 기대. 경제계가 누구라고요? 사장님들이요. 일을 더 하고 싶어하는 친구도 있는데 그런 친구들을 일을 못 시키네? 이런 나쁜 제도는 없어져야 돼. 잔업을 좀 더 많이 할 수 있는 이거는 정말 환영할 일이다 라고 얘기가 나오는 거죠.
호.
근데 이게 나온 것도 이해는 됩니다. 왜냐면은 여러분 대한민국에서도 현재 일자리가 부족하다는 말 많이 나오지만은 반대말로 일손이 부족하다는 업계도 있는 거 아시죠? 예를 들어 조선업계 같은 거. 그러니까 그런 데서는 기존에 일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 친구를 더 굴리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그 친구를 지금 법으로는 더 굴릴 수가 없네. 그러니까 법이 이렇게 개정이 필요한 겁니다. 예, 그럼 그렇게 생각하면은 이해는 되긴 돼요. 돈만 제대로 주면은 오케이입니다. 아니다. 이걸로 이제 장기 노동을 합법화 시키는 거다. 그냥 진짜로 일하는 사람들, 샐러리맨들이 완전히 노예가 된다 이래가지고 있잖아요. 국내에서도 여러 가지 의견이 이제 찬반론이 아마 팽팽할 겁니다. 이게 한마디로 이제 불을 지핀 게 있죠. 저도 이제 이걸 보면서 상당히 재밌었는데, KBS 중기중앙회장, 예, 이제 중소기업 중앙회 회장님이죠. 업무량 폭증할 땐 월 최대 100시간 연장 근로 가능해야 돼. 이렇게 이제 말을 한마디 던지신 거죠. 예, 이게 이제 어디서 보고 얘기를 했냐면은 이게 일본의 예를 들고 든 겁니다. 나오죠. 주 52시간제 개선안, 이게 좀 주 69시간제인데 만족스럽지 않다. 일본처럼 월 최대 100시간 또는 연간 최대 720시간까지 연장 근로를 할 수 있도록 추가 개선이 필요하다. 라고 이제 이렇게 중소기업 협회에서 말이 나왔기 때문에 분노하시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패러디하는 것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MBN이에요. 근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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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병원, 주 69시간 근무표의 북을 이래가지고 월요일 이제 밤에 이제 기절해서 출근길, 그 다음에 근무, 점심 먹고 근무, 저녁 먹고 근무, 밤에도 근무, 새벽 2시에 퇴근해서 집에서 2시부터 아침 7시까지 5시간 자고, 그 다음에 이제 출근 준비하고 출근, 근무, 점심, 근무, 저녁, 근무, 이거 반복. 주말에는 이제 취침이 아니라 기절이네요. 병원, 밥, 휴식, 치킨, 넷플릭스.
<laughs>
기절. 그죠? 즉 뭐다? 엄청나게 바쁘다. 이건 뭐 사람 삶이 아니다. 옛날에 그 이집트에서 피라미드 지을 때 노동자들도 이렇게 일을 안 했다.
음.
이렇게 많이 말이 나오잖아요.
음.
너무 사람들을 학대한 거 아니냐. 라는 식으로 의견이 많이 나올 겁니다. 예.
일만 하는 인생이잖아요.
주 52시간제도 이게 적은 숫자는 아닌데 여기에 대해서 더 늘려가지고 밑에 나온 것처럼 최대로 어쨌든 뭐 69시간 이렇게 박아두니까 이건 좀 이제 사람들이 힘들지 않느냐. 당장 이런 반발이 생기는 것도 이해가 되는 게 이거 연합뉴스네요. 한국 근로시간 10년간 10.3% 감소. 그래도 뭐다? OECD에서 5등으로 근무시간이 많다라는 게 우리나라의 노동시간입니다.
음.
OECD 주요국 근로시간 2011년 연간 근로시간 기준 멕시코, 코스타리카, 콜롬비아, 칠레 나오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1915 이렇게 뜨네요. OECD 평균이 1716. 예, 거기에 비해서도 대한민국은 OECD 국가 중에서도 상당히 일을 많이 하는 나라다. 당장 밑에 봐라. 그 BMW랑 벤츠 갖고 있는 독일은 일을 안 하네. 일본조차도 OECD 평균의 밑으로 가네. 1607이니까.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것만 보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일본 사람보다 연간 거의 300시간 이상을 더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봤을 때 위화감을 느끼는 거는 아마 일본 사람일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여러분, 이게 이제 노동 용어 중에서 여러분 이런 단어가 있어요. 네이버 사전이네요. 영어 사전. 카로시라는 게 있습니다. 뜻이 뭡니까? 예, 과로사란 뜻입니다. 일본어 카로시, 한국어 과로사. 그렇죠, 여러분. 과로사의 원조인 나라가 일본이에요.
그 일본보다도 뭡니까? 대한민국이 일을 더 한다? 300시간이나? 그럴 리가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죠. 이게 흔히 말하는 통계의 오류라는 거죠. 그러니까 틀린 통계는 아닌데 통계 취합을 이상하게 한 거예요. 이게 OECD 주요 지표를 나누는 OECD 사이트입니다. 뉴스 도표가 뭘 들고 온 자료냐면은 이 자료입니다. OECD 국가의 근무시간 2011년 기준인데 여기에 보면 코리아가 1915, 그 다음에 OECD 평균이 1716, 그 다음에 일본이 1607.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은 당장에 한국이 일본보다 일을 많이 하네라고 느껴지잖아요.
음.
자, 그러면은 이 근무 시간은 어떠한 사람들을 가지고 이게 통계를 낸 건가? 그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이 근무 시간이 이렇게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다음 통계에 있는데, 예, 시간제 취업률이라 해가지고 흔히 말하는 파트타이머, 그러니까 알바 같은 거 있잖아요. 그 노동자 지표에 얼마나 포함되어 있냐의 차이예요. 일본은 아까 그 전체 노동시간에서 25.6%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OECD 2등이에요. OECD 평균이 16.4, 그 다음 대한민국이 16.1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한국이나 일본이나 흔히 말하는 직장인들이 1년 동안에 얼마나 일을 하는지를 알고 싶잖아. 근데 일본은 이 통계 안에 슈퍼에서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삑삑 하는 엄마들까지 들어가더란 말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요딴 식으로 근로시간이 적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제외하면 일본이 몇 시간이 나오냐라고 했을 때, 자, 일본의 케이단렌이라 해가지고 일본에 이제 경제단체 연합회가 있습니다. 대기업, 중소기업 모이는 단체예요. 여기서 2020년에 통계를 하나 냈어요. 노동시간 실태에 관한 자료. 일본의 업종별 총 노동시간 연간 평균입니다. 파란색이 2017년, 주황색이 2018년, 노란색이 2019년이네요. 모든 산업입니다. 2017년 2040시간, 2018년 2031시간, 2019년은 2000시간, 그 다음에 제조업 2020시간, 2014시간, 1987, 그 다음에 비제조업은 2060, 2050, 2014. 예, 기본적으로 2000시간이 올라갑니다. 자, 그러면 아까 이 자료로 다시 넘어가서, 자, 2000시간이면은 예, 일본이 3등이네요. 이렇게 합니다. 예. 그러니까 일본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2000시간을 베이스로 깔아주고 있으니까 뭡니까? 아까 이거 중소기업 회장님께서 나오잖아요. 일본처럼 월 최대 100시간, 연 720시간이라는 이런 얘기를 하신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일본의 잔업 기준이 상당히 높거든요. 자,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예, 일본의 후생노동성 사이트입니다. 일본의 36협정, 일본어로 사부로쿠 교테라는 말이 있어요.
일본에서는 흔히 말하는 잔업 있잖아요. 시간의 노동을 하기 위해서는 노사 간에 합의를 해가지고 얼마 얼마 내가 이번 달에 근무를 할 겁니다를 써요. 거기다가 도장 찍고 협의를 거쳐야지 그 친구를 잔업을 시킬 수 있다라는 법이 있다는 겁니다. 예, 이게 일본의 고용노동법입니다. 이게 예전에는 이게 사실은 좀 잘 안 지켜졌어요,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일본 내에서도 아까 말한 과로사, 카로시 있잖아요. 그 단어가 이제 완전 명사가 될 정도가 됐기 때문에 일본 내에서도 매번 매번 이제 이러면 안 됩니다. 바꿉시다, 바꿉시다. 이래가지고 지금은 조금씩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현재 일본의 이런 상태에서 렌고라고 해서 일본에서 제일 큰 일본 노동조합 총연합회입니다. 어떤 식으로 현재 일본에서는 잔업이 허용이 됩니까? 라는 데서 설명을 해둔 거예요. 연간 시간의 노동은 720시간 이내가 이게 진짜 최대 max예요. 이렇게 일하는 사람은 정말로 없어요, 근데. 왜냐하면 이건 거의 그거 과로사 라인이라고 일본 말을 하거든요. 기본적으로는 한도 시간이 월 45시간, 그 다음에 연간 360시간을 기준으로 일본은 지금 돌아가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이거를 기준으로 잡아요, 일본에서는. 한국에서 한 달 동안 할 수 있는 잔업 시간이 52시간이잖아. 근데 일본은 지금 일반적으로 통용되는 게 몇 시간이라고? 45시간. 그리고 연간 기준으로 갔을 때, 예, 연 440시간, 주 평균 8.5시간이잖아요. 일본의 일반적인 기업은 연간 몇 시간이라고요? 360시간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예, 그렇죠. 이번에 대한민국이 이제 개편으로 해가지고 어찌 보면 이제 일본보다 좀 일을 더 많이 시키고 싶다, 라는 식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까 이 사람이 말한 이 중소기업 아저씨 일본가처럼 월 100시간, 720시간 해야 됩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 있잖아요. 이거는 일본에서 어떤 경우가 들어가냐라고 했을 때 임시적으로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 특별 조항으로 협정을 한 번 더 맺는 거예요. 이번 달에 이거 넘어갈 것 같네? 라는 식으로 합의가 되어야지 이 시간을 넘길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업무에 따라 다릅니다. 예, 다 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를 하면은 기본적으로 일본에서 인사부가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찍히거든요. 일본에서 전체적으로 기업이 노동시간이 연년 줄어드는데, 아니 임마들은 720시간까지 된다 해서 맨날 이거 노동자한테 사인 받아가지고 720시간 만들려고 하네? 너 임마! 이러면 흔히 말하는 노동감시청도 경고가 날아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지간해서는 잘 안 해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 있는 이거는 있다고 하지만은 이렇게 돌리는 기업은 진짜로 진짜로 진짜 사람 죽이는 기업이에요. 예, 그래서 일반화를 시키기에 상당히 무리가 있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아저씨 이 발언은 좀 뭐라 해야 되냐, 충격적인 발언이죠. 박가네 방송에서도 이제 일본 기업 얘기할 때 제가 이 말을 자주 들고 오는데, 이것도 후생 노동성 사이트입니다. 예, 서비스 잔업이란 말이 나옵니다. 서비스 잔업.
아까 저렇게 예를 들어서 뭐 월 45시간이라든지 추가 근무를 하면은 거기에 해당하는 돈을 주면은 상관이 없는데 기업에서 일을 시키고 돈을 안 주기 때문에 이게 일본 사회에서 엄청나게 큰 문제가 됐던 거예요. 예.
왜냐하면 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까 그 월 몇 시간, 연간 몇 시간이라고 정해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넘으면 문제가 되잖아요. 문제가 되면 안 되니까 그 이내로 일했다고 해라고 회사는 하잖아.
예를 들어가지고 노동청이라든지 이래서 감독관이 옵니다. 너희들은 맨날 100시간 일이나 시켜? 그러면 너희 회사는 이마 안 돼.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이 친구들이 일을 예를 들어서 100시간을 하지만은 니들 신고할 때 근무카드 찍을 때는 뭐 한도 시간인 45시간까지만 찍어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많아요. 그래야지 표면적으로는 아, 이 기업은 기존에는 정말 그거 아이들을 학대를 <laughs> 해가지고 그 많이 많이 일을 시켰는데 이제는 45시간만 일을 시키네? 야, 덕분에 일본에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노동시간이 줄어가는구나. 역시 일본의 이런 노동시간 개혁은 짱짱맨이에요. 홍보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느끼잖아요. 아니 우상 타임카드라든지 이런 건 다 기록이 남는데 이게 뭐 100시간 일했는데 45시간 이렇게 뭐 예를 들어 50시간 날려버린다. 그게 됩니까? 됩니다. 예, 저는 제가 다닌 일본 모든 기업 이게 다 가능했습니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를 들어서 저녁에 저녁을 먹고 본인이 회사에 남아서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그게 근무 시간이 남잖아요. 자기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라고? 저는 업무 수행 능력이 너무 떨어지기 때문에 저녁을 먹고 회사에 남아가지고 밤 12시 마지막 막차가 가기 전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거는 업무 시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일을 한 게 아니게 된 거예요. 이건 어찌 보면 당연한 문화 중에 하나예요, 일본에서는. 예, 이거 많이 있습니다. 예.
또한 우리 오빠 같은 경우에는 공장에서 일하시는데 잔업 시간 많이 넘으면 안 되니까 일단 타임카드 해. 다시 일해. 그게 기본이죠.
퇴근을 시켜두고 일을 하는 거예요.
응, 맞아.
그래도 양심 있는 기업은 이 한도 시간인 월 45시간 잔업에 대해서는 그래도 수당을 주긴 줘요. 근데 진짜 서비스 잔업은 뭐다? 그렇죠. 한도 시간이 45시간이건 나발이건 잔업을 하건 말건 잔업 수당을 안 주는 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사회적 문제라는 겁니다.
그런 회사는 기록적으로는 잔업을 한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그런 건가?
예, 그런 게 나옵니다. 모든 직원들이 표면상으로는 칼퇴가 나옵니다. 일본에 이런 식으로 서비스 잔업이라든지 어떤 잔업에 대해서 포커스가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다음인데, 이게 일본 후생노동성이 노동조건 조사를 한 게 있거든요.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일본의 미나시 노동지간 해라 해가지고 잔업수당을 이미 있잖아. 급여에 포함되던 그런 사업장이 일본에 100개 중에 14개가 있어요. 이걸 일본에서는 뭐라 한다고요? 예, 블랙기업이라는 말을 많이 씁니다.
대신 뭐 나머지 85% 정도의 기업은 잔업을 하면은 그래도 잔업수당을 꼬박꼬박 준다는 말이에요. 자, 그러면 뭐가 다를까? 그렇죠. 바로 이 대한민국과 다른 거죠. 짜잔, 조선비즈네요. 직장인 3명 중 1명 야근해도 수당 못 받아. 왜? 포괄임금제니까. 포괄임금제니까. 이게 대한민국이 도입하는 이번에 노동의 제일 큰 문제점 중에 하나입니다. 일본처럼 똑같이 예를 들어서 시간을 늘려도 돼요. 나는 그렇게 생각해. 대신 수당을 주란 말이야. 일을 시키면은. 근데 대한민국은 일본과 다르게 포괄임금제가 비율이 높단 말이에요. 즉 뭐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왜 이 기사에 분노를 하냐면은 일을 많이 시키는데 돈을 그만큼 준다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화가 더 나는 것도 있다는 말입니다.
아,
이게 일본과 제일 큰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아까 나온 것처럼 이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 100시간 한다 하더라도 정말로 좋은 기업은 100시간치 잔업수당을 줍니다. 그럼 돈이 얼마 나올까? 예, 본인의 기존 월급의 더블이 나와요. 그러니까 불만이 안 나와요. 먹고 살만 하거든.
음,
그런데 뭡니까? 이런 것처럼 돈도 못 받고 일해요. 직장인 3명 중 1명 공짜 야근. 포괄임금제라는 게 생겨가지고 대한민국에 3명 중에 1명은 그걸 못 받을 수 있다는 공포감이 이미 있잖아요. 어차피 일하는 시간 이거 하는 건 똑같은데 이 일을 더 한다 해도 내 월급이 달라지지 않는데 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더 큰 문제라는 겁니다. 일본처럼 월 100시간 720시간까지 하려면은 일본과 같은 어찌 보면 초과 근무 수당에 대한 거 있잖아요. 아니면은 흔히 말하는 대체 휴일에 대한 것도 법정화를 시켜가지고 다 돌리면은 그나마 좀 이해가 됩니다. 그래도 일본 문제지만 사실 과로선 하지만 오늘 내용 들으시면은 이게 일본도 여러분 이게 노동시장이 그렇게까지 막 근로자를 위한 노동시장이 아닙니다.
예,
예, 일본도 사업주가 갑이에요. 예, 사업주가 갑인데 그런데 이제 일본은 이제 그나마 뭐라 해야 되냐, 기업이 구인난이에요. 전체적인 산업이.
음,
그러다 보니까 나라에서 야 이러면 일본 애들 진짜 일 안 하네. 그러니까 막 월급을 올려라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더 이렇게 노동자 근로자에게 대해 가지고 시간에 대해서 잔업수당도 팍팍 주고 해라라고 그나마 좀 말이 나온 거예요. 예, 이게 그나마 개선돼서 이 정도거든요. 그래도 아직까지 일본이 문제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일본의 이런 사정이 있잖아요. 일본의 노동시간이 얼마고 얼마고를 따지는 거는 사실은 무의미합니다. 왜? 상황이 다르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내용이 여러분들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네요. 끝.